안녕하세요, 백과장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 탈을 쓰니까 감회가 정말 새롭게 덥습니다. <laughs> 요즘 날씨만큼이나 따끈따끈한 캐논 신상 EOS R10이 바로 오늘 영상의 주인공입니다. EOS R 시스템 두 번째 crop body인 EOS R10은 크기도 작고 엄청 가벼워요. 그런데 이러한 귀여운 외모 속에 그렇지 못한 무시무시한 성능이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크기가 거의 2배 가까이 차이나는 R3에 버금가는 AF 성능, 초당 최대 23매의 빠른 연사속도 등 입문기 포지션에서 이만큼 좋은 카메라가 있었나 싶을 정도예요. 그런데 R10을 구매하신 분들 중 카메라 자체를 처음 접해보시는 카메라 왕초보분들이 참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친절한 백과장의 카메라 왕초보를 위한 캐논 EOS R10 속성 가액 컨셉으로 꾹꾹 눌러 담아봤습니다. 지금 당장 사용하는데 상관없는 자잘한 내용은 떼어내고 내일 당장 카메라를 들고 나가서 찍을 수 있을 정도만 차근차근 설명할 테니 천천히 부담 없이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우선 카메라 바디와 렌즈를 체결하는 걸 알아보겠습니다. 카메라 센서와 렌즈에 먼지가 들어가면 좋지 않으니까 최대한 먼지가 없는 곳에서 빠르게 열고 렌즈를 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 렌즈의 빨간색 표시와 바디에 있는 빨간색 표시 위치를 맞춘 후에 렌즈를 넣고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딸깍 하면서 더 돌아가지 않죠? 그럼 정상적으로 체결된 것입니다. 렌즈를 분리하는 방법도 알아볼까요? 카메라를 정면에서 봤을 때 여기 오른쪽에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면서 렌즈를 왼쪽으로 돌려보세요. 짜잔! 여기서 잠깐 EOS R10에 사용할 수 있는 렌즈를 알아볼게요. 캐논의 모든 렌즈가 R10과 호환되는 건 아닙니다. RF 렌즈와 RFS 렌즈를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기존에 DSLR에서 사용하던 다양한 EF 렌즈, EFS 렌즈는 어댑터만 추가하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EFM 렌즈는 아예 호환이 안 되니까 렌즈 구매 시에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카메라와 렌즈를 체결했으니까 배터리를 넣어 볼까요? 자, 여기 바디 밑에 보면 이렇게 배터리 실이 있는데요. 여기에 배터리를 넣어 보겠습니다. 딸깍 소리가 나죠? 잠깐, 아직 뚜껑을 닫으면 안 됩니다. SD카드를 넣어야 하거든요. 바로 여기 보시면 SD카드를 넣을 공간이 있습니다. EOS R10에는 꼭 이렇게 생긴 SD카드를 사용하셔야 해요. 이것보다 작은 마이크로 SD는 안됩니다. 아무리 빠르고 좋다는 CF Express 카드도 안됩니다. SD카드를 넣을 땐 위아래 방향을 유의해서 넣어줍니다. 이제 이렇게 닫으면 끝입니다.
이제 진짜로 카메라를 켜볼까요? 전원 스위치는 여기 위에 있습니다. off로 되어 있는 스위치를 ON으로 올리면 드디어 전원이 켜졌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어려운 거 없습니다. 짜잔! 드디어 LCD로 촬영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R10은 회전형 LCD를 갖고 있습니다. LCD는 이렇게 화면에 붙여서 사용할 수도 있고 옆으로 빼서 각도 조절을 해서 셀피 촬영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왜 아직도 렌즈를 촬영 준비 위치로 돌려주십시오? 정말 정말 마지막입니다. 자, 렌즈를 보시면 캐논 로고 위에 일자선과 동그란 점이 맞춰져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줌링을 잡고 좀 세게 힘을 줘서 오른쪽으로 돌려보세요. 그럼 약간 뭔가 뻑뻑한 것이 해제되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숫자 여기 18 쪽으로 줌링이 돌아가게 됩니다. 자, 이러면은 렌즈가 촬영 위치로 돌아가게 된 것인데요. 진짜로 촬영 준비가 끝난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LCD에 나와 있는 화면을 기준으로 카메라 필수 메뉴 세팅을 알아볼까요? LCD 화면 왼쪽 위를 보시면 알파벳이 있을 거예요. AV, TV, P, M, FV 또는 A+ 등 사진이나 영상의 밝기를 카메라가 자동으로 알아서 결정할지 반자동 또는 수동으로 조작할지 등의 촬영 모드를 나타내는 표시인데요. 카메라 윗면 전원 스위치 왼쪽에 모드 다이얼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한 칸씩 돌리면 LCD 화면에 어떤 모드인지 설명이 나옵니다. R10 정말 친절하네요. 이 촬영 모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혹시 아직 카메라의 밝기에 영향을 미치는 조리개, 셔터스피드, ISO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면 캐논이지 영상을 먼저 보고 와주시면 됩니다. 초보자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직관적으로 설명해주는 영상이에요. AV 모드는 조리개 값을 설정하면 셔터 스피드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조리개 우선 모드입니다. TV는 셔터 스피드를 결정하면 적정 노출을 위한 조리개 값을 자동으로 맞춰주는 셔터 우선 모드입니다. M 모드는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를 원하는 대로 맞출 수 있는 수동 모드이고, P는 자동으로 셔터와 조리개 값을 맞춰주는 자동 모드, A+는 P 모드에서 더 나아가서 장면별 추천 설정을 맞춰주는 모드입니다. FV 모드는 조리개 셔터 스피드 ISO를 자동으로 맞춰주다가 조리개나 셔터 스피드, 노출 보정 ISO 값을 수동으로 빠르게 조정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또 영상 촬영 모드와 기의 벌브 촬영 모드도 있습니다. 여기서 SCN, 씬 모드는 다양하고 특수한 장면을 선택해서 촬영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예쁜 피부 효과, 야경인물, 패닝 샷, 파노라마 촬영 등의 장면을 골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은 초보자들에게 굉장히 유용한 기능들이 많은데요. 씬 모드를 한번 살펴보면서 본인이 찍고 싶은 장면에 유용한 세팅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가장 많이 사용하는 AV 모드에서 장면의 밝기를 어떻게 조작하는지 살펴볼게요. 각 촬영 모드에서 조정이 가능한지는 LCD에 주황색 그림이 있는 부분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조리개 숫자 F4.5 좌측에 반원이 있죠? 바로 이 다이얼을 돌리면 조리개 F 숫자가 바뀐다는 의미입니다. 옆에 주황색 다이얼 모양이 있는 박스가 또 있네요. 바로 노출 보정 값입니다. 카메라가 맞춰준 적정 노출에서 좀 더 어둡게 혹은 좀 더 밝게 노출을 조정할 수가 있는데요. 이 다이얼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돌리면 화면이 밝아지고 왼쪽으로 돌리면 어두워지죠. 노출 보정 박스 오른쪽에 ISO라고 적힌 박스가 또 있습니다. 카메라 화면에 ISO라고 적힌 버튼을 누르신 다음 셔터 버튼 뒤에 있는 다이얼을 조작하거나 touch and slide로 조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auto로 일단 설정을 하겠습니다. 참! 그리고 캐논 카메라 제품들은 UI가 매우 직관적이라 초보자들도 이용하기 참 쉬운데요. 터치 LCD가 적용된 R10 같은 제품들은 이렇게 LCD 화면을 눌러서 값을 쉽게 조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AV 모드에서 노출을 조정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TV 셔터 우선 모드에서는 앞에 설명한 내용 중에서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를 바꾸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나도 어렵지 않죠? 만약 이것도 어렵게 느껴진다면 P 모드로 돌려놓고 찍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메뉴 세팅을 하기에 앞서서 화면 모드를 바꿔보겠습니다. 카메라 후면을 보시면 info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 화면에 표시되는 정보가 바뀝니다. 이렇게요. 저는 수평계까지 표시되는 모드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뒷면에 Q라고 되어 있는 버튼이 있는데요. 한번 눌러볼게요. 메뉴 화면에 진입하지 않고도 사용 빈도가 높은 메뉴를 불러와서 빠르고 직관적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설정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AF 영역입니다. AF 검출 영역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Spot, one point AF, AF 영역 확장 등등이 있지만 왕초보인 저와 여러분은 여기 있는 전체 영역으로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전체 영역에서 피사체의 움직임이나 초점 검출 우선 대상이 있으면 자동으로 초점을 맞춰줍니다. AF 영역을 촬영 대상이나 촬영 습관에 따라 다르게 설정하므로 나중에 자연스럽게 알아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AF 영역 아이콘 위를 보시면 또 다른 아이콘과 함께 해제 또는 설정이라고 되어 있는 박스가 있는데요. 훨씬 상위 기종인 full frame EOS R6에도 탑재되지 않은 피사체 추적이라는 새로운 기능입니다. 이 피사체 추적을 설정하면 AF 영역 밖에 있더라도 적절한 피사체를 감지하고 그 피사체 위에 추적 프레임이 표시되어 계속 따라다닙니다. ITR AFX와 Dual Pixel CMOS AF2가 탑재된 EOS R10은 정말 뛰어난 AF 검출과 추적 능력을 보여주는데요. 입문용 제품들과 고사양 full frame 카메라의 경계가 AF 성능에서는 거의 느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AF 동작입니다. One shot과 servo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서보는 셔터를 누르는 동안 피사체를 계속 따라가고 one shot은 한 셔터 한 셔터 초점을 다시 맞추는 것입니다. 본인 또는 피사체가 움직임이 있는 상황에서는 피사체를 자동으로 추적하는 servo로 놓고 촬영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미지 화질 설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촬영한 결과물의 퀄리티와 크기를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보정을 위해서 보정에 용이한 비압축 파일인 RAW로 저장하는 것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RAW 파일 보정은 따로 배워야 하니 일단 JPEG로 설정하고 R10의 최고 화소인 2400만 화소로 기록할 수 있는 L-Fine으로 선택하겠습니다. L이 두 개가 있는데 계단처럼 생긴 아이콘은 상대적으로 저화질로 기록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동영상 화질을 선택할 수 있는 메뉴인데요. 이건 사진 촬영 모드에서 녹화 버튼을 눌러서 바로 비디오 촬영을 할 경우 영상 화질과 초당 기록 매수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R10은 4K 촬영까지 되지만 일단 무난하게 FHD 30프레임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설명하자면 좀 길고 어려울 수 있는 측광 모드입니다. 그래서 여기 기본으로 선택되어 있는 평가 측광으로 설정하고 넘어갈게요. 나중에 노출에 대한 이해가 생기고 다양한 촬영 환경에서의 노출 조정이 필요할 경우가 생기면 그때 조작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화면 비율입니다. 사진 결과물의 가로, 세로 비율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의 이미지 센서 비율이 가로 3, 세로 2인데요. 이게 기본이고 이걸 4:3, 16:9, 1:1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일단 기본인 3:2 비율로 설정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깜빡임 방지 촬영. 형광등 같은 인공광원에서 빠른 셔터 스피드로 촬영할 경우 광원의 주사율에 따라서 이미지에 검은색 띠나 얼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깜빡임 혹은 플리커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고장이 아닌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것을 방지하기 위한 설정이 바로 이 메뉴인데요. 저는 인공광원이 주 광원인 경우엔 반드시 이 설정을 사용합니다. 단 전자식 셔터 방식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으므로 유의해 주세요. 자, 다음 화이트 밸런스 설정입니다. 형광등이나 맑은 날의 태양광, 흐린 날 등의 빛의 종류에 따라서 색의 온도가 노랗게 또는 파랗게 달라지는데요. 화이트 밸런스는 흰색을 흰색으로 보이도록 이 색온도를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우선 카메라에서 자동으로 눈에 보이는 것과 비슷하게 촬영되도록 색온도를 조정해주는 auto white balance 모드로 설정해서 촬영하시다가 나중에 색감의 변화를 주고 싶을 때 조금씩 설정을 바꿔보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Picture Style입니다. Picture Style은 피사체나 장면에 따라 어울리는 색 표현을 다르게 적용할 수 있는 사전 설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건 자동으로 해놓고 카메라에 맡겨 놓겠습니다. 필터 효과, 다양한 특수 효과를 바로바로 적용해주는 기능입니다. 지금은 off로 해주시고 나중에 재미로 여러가지 바꾸면서 찍어보세요. 다음으로 정말 중요한 검출할 피사체 설정입니다. 촬영 전 검출할 피사체를 지정해주면 검출 정확도가 더 올라가는데요. 고급기 full frame 미러리스인 EOS R3와 동일하게 사람, 동물, 그리고 모터스포츠 피사체까지 추적할 수 있도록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강아지를 주로 찍으니까 동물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Q 모드에서 나와서 드라이브 버튼을 눌러보세요. 여기서 연속 촬영 모드, 단컷 촬영 모드 등 선택이 가능합니다. 가장 빠른 연사는 여기 H 플러스 표시가 있는 것,
15연사 혹은 전자셔터 23연사로 촬영하려면
H 플러스로 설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빠르게 많이 찍히면 A컷 고르는데 어려움이 있는 것도 고려해야 돼요. 상황에 적절히 맞춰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여기 시계 그림과 숫자가 적힌 것은 셀프 타이머 설정인데요. 10초, 2초를 설정할 수 있는데 여기 C가 있군요. 이건 셀프 타이머 설정 후 연속으로 몇 장 촬영할지 설정하는 것입니다. 카메라를 삼각대에 놓고 셀카 찍을 때 유용하겠죠? 자, 여기서 잠깐 카메라 상단을 보시면 락 버튼이 있는데요. 이걸 누르면 세팅값을 잠글 수가 있습니다. 즉 촬영하다가 다이얼을 눌렀는데도 세팅값이 바뀌지 않으면 화면에 락 아이콘이 있는지 확인하고 락을 풀어주세요. 카메라 LCD 화면의 메뉴들을 살펴보고 세팅을 완료했으니 이제 촬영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LCD 화면을 보고 촬영할 때 이렇게 따라하세요. 화면을 보고 원하는 피사체를 손가락으로 콕! 흰색 네모가 초록색 네모로 금방 바뀌면서 초점이 맞았다는 걸 알려줍니다. 그 다음에 셔터를 꾹 천천히 누르면 찰칵! 그런데 내가 찍고 싶은 대상이 움직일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땐 다시 초점을 맞춘 후 반셔터를 누르거나 후면에 AF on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피사체를 추적하는데요. 이렇게 누르고 있다가 내가 원하는 구도가 됐을 때 셔터를 완전히 꾹 누르면 됩니다. 이때 만약 연사로 설정되어 있으면 누르고 있는 만큼 연속으로 촬영될 거예요. 촬영 어렵지 않죠? 그런데 만약 화면 터치로 초점을 맞추는 것과 동시에 촬영하고 싶다? 터치 셔터 켬의 상태로 바꾸고 다시 눌러보세요. 초록색 네모로 바뀜과 동시에 셔터가 눌리네요. 즉각적으로 촬영해야 할 상황에서 유용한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LCD를 터치하며 초점을 맞추는 방식을 알려드렸는데 카메라에 완전히 자동으로 맡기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피사체가 다양하지 않고 한두 명의 인물, 강아지, 고양이 한 마리, 오토바이 한 대가 주 피사체라면 R10이 자동으로 주 피사체를 검출하는데 여기서 셔터를 반 누르거나 AF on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추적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찰칵! 셔터를 완전히 누르세요. 반셔터의 개념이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계속 연습하시면 빠르게 익숙해집니다. 여기까지 보셨으면 이제 필수적인 카메라 세팅도 완료했고 초점을 맞추는 것과 사진 촬영까지 하실 수 있게 되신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알고 있으면 좋은 초보자를 위한 추가 메뉴 세팅 팁을 드릴게요. 먼저 메뉴 버튼 눌러볼까요? 첫 번째, 렌즈 수차 보정입니다. 주변 조도 보정, 왜곡 보정을 모두 ON으로 하세요. 디지털 렌즈 최적화는 렌즈마다 갖고 있는 광학 특성에 의한 각종 수차나 해상도 저하를 보정하는 기능입니다. 표준으로 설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IS 이미지 stabilizer 모드는 동영상 촬영 시 전자식 손떨림 보정 기능 사용 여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삼각대나 짐벌 없이 카메라를 손에 들고 영상을 촬영한다면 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촬영 정보 표시. 화면에 표시되는 정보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건 취향일 수 있지만 수평 수직을 쉽게 맞추기 위해 격자 표시는 켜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눈검출입니다. 피사체 추적을 통해 사람이나 동물을 촬영할 때 우선적으로 눈에 초점을 맞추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저는 항상 ON으로 설정하는 편입니다. 다섯 번째, 와이파이 블루투스 연결. EOS R10은 스마트폰과 연결해 이미지나 영상을 전송하거나 원격 촬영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스마트폰 앱스토어에서 캐논 카메라 커넥트 앱을 설치한 후 안내에 따라 연결해 보세요. 여섯 번째, 카드 포맷. SD카드에 있는 이미지를 컴퓨터나 스마트폰에 모두 옮겼다면 카메라의 카드 포맷 메뉴를 눌러 카드를 포맷해주세요. 일곱 번째, 비디오 형식. 마지막 팁입니다. 동영상을 촬영하신다면 비디오 형식을 PAL이 아닌 NTSC로 설정해주세요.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30프레임 영상을 촬영하려면 NTSC로 설정하셔야 이후에 다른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한다고 했는데 간단하게 안 끝난 것 같네요. 카메라를 처음 구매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드리기 위한 열정이 넘쳐서 너무 자세하고 길게 설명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중요한 한 가지를 빼먹었네요. 카메라 구입을 하시면 박스에 동봉된 스트랩을 꼭 먼저 체결해 주세요. 소중한 카메라를 떨어뜨릴 위험이 줄어드는 스트랩 체결하는 방법은 위 백과장 5편에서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까 저기 위에 영상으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설명한 내용이 R10에 관한 내용이지만 최신의 캐논 카메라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내용들이 많으니까 R10 유저가 아니더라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제품의 사용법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원 댓글도 격하게 환영합니다. 조댓구알 조댓구알 망간부 망간부 아시죠? 그럼 이만 저는 곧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